안녕하세요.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시간 이거 채팅을 어떻게 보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제 휴대폰 여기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댓글 읽기를 조금 해볼 건데 일단은 여기서 나오는 그 댓글이 아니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세 개 정도 올렸어요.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댓글에 적혀있는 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액계 영상이에요 라고 올린 거를 한번 읽어볼 건데, 이렇게 근데 제가 조회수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조회수는 아니, 이거 말고 참고 영상이라고 한번 올렸는데 그거 읽어볼게요. 궁금하시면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구독자가 8분 정도 돼서 제가 그런 거 읽어보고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거 뭐 읽어보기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재밌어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지만 지금 그래도 한번 읽어볼게요. 조회수가 15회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몇 분이 읽었다는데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네요. 일단은 제가 8분이 돼서 제가 8월 17일부터 8월 20일까지 댓글에 적힌 그 댓글 순위로 많은 거를 제가 댓글 읽어보기, 아니 댓글 그거를 하려고 했어요. 댓글에 적은 거를 제가 그거 읽고 그 다음에 제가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 보면서 멍냥이 문빈 AS 아니 멍냥이 문빈님이 구독자 이름 정하기 점점점 물음표 물음표 히히 라고 해가지고 제가 멍냥이 문빈 감사해요. 그것도 감사해요. 근데 구독자 이름을 정해놨어요. 구독자 이름이 곰돌이고 제가 봄돌이에요. 이제 봄돌이를 왜 지었냐면 봄날에 봄돌이처럼 제가 통통한 편이어가지고 원래 봄돌이를 하려고 하다가 봄이니까 곰돌이도 조금 괜찮겠다 해가지고 곰돌이를 주고 여러분들은 곰돌이, 아기자기한 곰돌이를 했는데 괜찮겠죠? 그 다음에 노래 제목이 모닝콘이 아니고 모닝콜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잘못된 거 고쳐주는 거예요 라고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잘못 적었나봐요 참고할게요 라고 적어주고 그 다음에 요게 오늘 올린 거예요. 오늘 올린 영상이 댓글이 3개가 달렸더라고요. 아니 하나 달렸는데 봄돌이님 부러워요. 저는 엄마한테 제 돈으로 사달라니까 그래도 안 된다네요. 진심으로 부러워요 라고 하시는데 아 그래요? 저는 맨 처음에 저도 안 된다고 했어요. 앨범을 그리고 그 앨범 하나 갖고 왔는데 잠시만요. 짧게 소개 조금 하자면 일단 포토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포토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오빠들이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아스트로 오빠들이 있어요. 아스트로 오빠들인데 아스트로 오빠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빠들 그 오빠들 응원봉도 슬로건하고 응원봉 한 번씩 설명하고 하는 예정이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들어오셨네요. 근데 이게 채팅이 잘 안 읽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나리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나리님 안녕하세요. 저 중딩은 아니고 초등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읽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봄돌이 봄돌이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마구마구 들어오세요. 나리님 안녕하세요. 얼굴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딩이에요. 저 초등학생이에요. 댓글 읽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댓글 읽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반가워요. 지금 이게 왜냐면 댓글이 안 적혀 있더라고요. 보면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리님 나가셨나봐요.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분이 한 분밖에 없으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지금 몇 시지? 2시 34분이니까 한 3시쯤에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를 하려고 하고 왔냐면 그냥 아스트로 오빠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스트로 <laughs> 좀 빠져있는데 안녕하세요.
너무 밝은가? 너무 어두운가? 안 밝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일단은 제가 그리고 제 채널인데 제 채널 들어왔잖아요. 들어왔으면 지금 실시간 중으로 들어가잖아요. 제가 19시간 전에도 실시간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되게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채널을 위에다가 달아놨거든요. 그래도 안 보시는 분들이 몇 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슬펐어요. 일단 그리고 제가 유튜브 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지금 왜 얼굴 공개를 안 하는 중이냐면 악플도 몇 개 달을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제가 조금 안 좋은 기분, 조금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얼굴이 너무 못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안 좋아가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조금 하는 편인데, 일단은 네, 일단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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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 목소리 들려요? 일단 다시 소개하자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봄돌이 봄돌이 봄돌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어떤 걸 시작하자면, 어떤 걸 할 거냐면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3시에 끝나고 했는데 지금 41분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조회수가 없고 하니까 제가 조회수를 더 높이고 다시 실시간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한 분 시청하시고 계신데 한 분이 나리분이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시청자분들을 좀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믿어주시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이 헤라 폼 클렌징 있잖아요. 되게 좋대요. 일단은 이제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나중에 여기서 다시 켤게요. 지금 한 번씩 댓글 읽어보면 봄돌이 봄돌이님이 안녕, 봄돌이 봄돌이님이 안녕하세요, 나리님이 안녕하세요, 나리님이 얼굴 이뻐요, 나리님이 중득이세요, 나리님이 댓글 읽어주세요, 나리님이 물음표, 봄돌이 봄돌이님이 안녕하세요, 봄돌이 봄돌이님이 지금 시청할 수 있으신 분이라고 하셔서 봄돌이 봄돌이님이 손, 봄돌이 봄돌이 안녕하세요, 댓글 읽어주세요, 이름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 불러주세요. 가지마요. 아, 봄돌이 봄돌이님 안녕하세요. 아, 가지마요. 어때? 지금 끝 시간이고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봄돌이 봄돌이 봄돌이였고요. 여러분 행복한 시간 받길 바라고요. 그럼 안녕.